어디 있어?
어디고?
니 어딨냐?
야, 여기, 여기, 여기. 야, 누가 나 어떻게 본 거야?
아,
야, 분명히 내를 쪼고 있을 거란 말이야.
어디서?
어디 있다는 거지?
어디서?
야, 내가 그쪽으로 갈게. 내가 그쪽으로 갈게. 붙지 마라, 이쪽으로. 저 벽 쪽으로 가라. 행자 벽 쪽으로 가.
왼쪽이다, 왼쪽인데?
아, 맞지?
왼쪽이라고?
왼쪽에 있는 거 같지? 왼쪽에 하나, 한 놈 있는 거 같, 한 놈은 왼쪽에 있는 거 같은데.
왼쪽인데?
어딘지 모르겠다. 하여 너무 나가면 머리 나간다.
니 구상 있나?
연막 누구야 폈나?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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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던진 거야, 이쪽으로? 나 오른쪽으로 나간다.
어.
야, 태, 행, 행자, 요, 요, 오른쪽으로 온나, 일단. 야, 붕대, 아, 뭐, 응급 그거 없나?
근데? 내 있다.
어, 아니, 붕대도 없다. 야, 붕, 와봐.
군대 있다네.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로 와.
어, 한 명 잡았다, 한 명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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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디야?
잡았다, 잡았다.
어딘데?
헤드샷. 다 죽은 거 같은데, 여기? 제, 제가 기절을 안 하고 바로 죽었거든?
다 죽었나?
어, 다 죽은 거 같다.
가볼까?
레드 존이니까 우리는 그냥 여기 있으면 된다.
이 파밍하고 자리 또 옮겨야 되거든?
야, 응급 키트 막 있는 사람 있나? 뭐, 구, 구급 구조 상자인가 뭔가 그거.
나 붕대 있는데?
내가 이거, 내가 이거 먹어서 올게. 이마, 이마 들고 있겠지. 먹어서, 먹어서 나눠줄게.
그거 있나? 행자, 아니, 행자.
뭐, 확인 좀 할게.
있나?
아, 아니, 여기, 야, 여기 구상, 여기 구상 두 개랑 많다.
야, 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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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칠탄 담았으니까 먹어라.
아, 나, 나, 나도 근데 거의 다 먹었다. 그게 그거죠. 뭐, 그, 마시는 거. 야, 애들 잡았나? 우리 가면 되나?
야, 다음,
없나, 앞에?
어, 다 잡았다.
야, 다음 자기장 가야 된다.
차 타고 나를까?
여기, 여기 먹어라.
일단.
오, 오탄이랑 엠포, 엠포 먹어라, 엠포.
엠프 필요 없고. 오탄.
엠포가 좋, 좋은데.
나 엠십육.
아, 엠포도, 엠포도, 엠.
어... 차 소리요.
내다, 내다.
우리, 우리, 우리.
내다.
야, 뭐, 뭐, 저, 진통제나 이런 거 없지?
아니, 진통제 줄게. 일로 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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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뒤로 와봐, 뒤로.
아, 잠깐만, 나 좀 먹을 거 좀 챙기게. 소음기 없나?
새끼, 답답하네.
재밌게 하네. 어디 있어? 행자 어디 있어? 아, 행자, 아.
<laughs>
행자란다.
자, 먹을 거 먹고 이제 출발해야 돼.
아, 하나 먹고. 나 지금 방어? 그게 없네. 금방 맞아가지고.
뭐 어떤 거? 갑옷?
갑옷 조끼 이거 바꾸면 될 것 같고.
어, 바, 바꾸고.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야, 그냥 날아, 야, 나르자, 나르자, 나르자.
야, 오탄 다 못 붙네?
어때? 어, 야, 줄게, 줄게. 내가 백십 개 있거든? 아, 아니다. 주기 싫다. 그니까 니가 알아서 먹고.
쓰레기 보소.
못한 내보다 많은 사람 없나?
야, 버기 안 끌고 하나?
야, 이거 기름 얼마 없다. 야, 버기 내가 갈 사람.
아, 그냥, 그냥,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어디로 가는데?
왜 반대로 가? 왜 반대로 가? 자기장 온다, 그쪽으로. 자기승이라고.
아니, 이게 언덕이 커서 차가 못 올라가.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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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수, 자기장, 수. 그냥 도로로 내달래. 내지르자. 도로 타고 가서 파란 색깔로 가면 되겠다. 이름이 모자라겠는데. 아, 되겠다.
아니다, 아니다, 가자.
여기서 분명히 총 존나 쏠 거란 말이야. 아니면 쟤네도, 아, 이미 없겠다, 이게 사람. 나 너무 그러는 건데 마이크 하나도 안 들려. 말해봐, 아무나. 말 안 하고.
이거 지금 하는 거.
게임 있나?
알바.
야, 저 앞에, 저 앞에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쯤에 이제 없겠다. 아니, 오토바이 버려. 왠지 사람 있을 것 같지 않나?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싸, 문 닫혀있다.
Stop, stop, sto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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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stop.
집 하나씩 맡아서 털자.
네.
아, 달린 것 같다, 여기.
야, 여기 군용조끼 먹을 사람 먹으세요.
영조끼는 뭐야? 발조끼가 아니라?
제일 좋은 거, 삼조끼.
네네. 내다.
누가 먹는다고?
내다.
그거, 그거 있으면 좀 주라. 에이알, 에이알 그 앞에 거, 꼬다리.
조끼?
아니, 뭐 보정기나 소음기나 뭐 아무거나.
나도.
없나? 네.
아, 제발 자기장만 우리 조금 좋은데.
야, 민지, 니도 배그 하자. 배그.
내가 하자니. 좀 하다 보면 괜찮다.
어?
아니, 두 명, 세 명 나누면 되지. 아니, 있다니까.
아, 씨.
똑같이.
야, 가야 된다.
와, 왜 이렇게 멀어, 또.
야,
아까 위에 오토바이 있어.
이쪽에, 이, 이쪽이었어.
응? 어디? 치킨, 오늘은 치킨이다. 이겼다.
아니면은, 여기, 여기 먹자.
어디?
가, 약간 갈 거면 근데 집 빨리 가는 거 바로.
빨리 바로 가야 된다.
어, 빨리 가야 된다. 가려면.
아니면 여기 먹던가, 여기 먹던가.
어, 좋, 좋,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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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가 낫겠다. 여기 가자. 타라. 어, 차 소리 난다. 차 소리 난다. 차 소리 난다. 아니네?
아, 쟤네, 쟤네, 쟤네.
아니네?
버스, 보일까? <laughs> 고기 어제 찾아.
야, 그, 야, 이거 엠포거든? 야, 버스 맞나?
어?
어? 많다.
아, 말을 안. 야, 그러면
연료통 줄게, 연료통. 연료통 줄까, 연료통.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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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졸로, 씨. 돌아가야 되나? 직방으로 갈까, 그냥.
직방으로 고, 직방 고, 직방 고.
자, 고고고고고고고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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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먼저 할게. 오, 뭐야, 앞에. 적.
야, 칠 탄 누구 맞나?
야, 그냥 가, 가, 가봐. 가, 그냥.
칠 탄 맞나, 칠 탄?
아, 딱 쏘네.
아, 내 개핀데?
총 없다, 이 새끼들 말을 안 하네, 씨. 대답을 안 해.
야, 행자 삼, 행자 삼 번으로 와봐, 삼 번.
내 말 안 들리나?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들리나? 아, 들리나? 아, 아, 들리나?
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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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안 돼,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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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절.
에이씨.
얘 뭐, 얘, 얘, 얘 뭐해?
왜? 왜, 왜 죽었는데?
아니.
아, 너, 너, 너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맞았나?
야, 운전, 야, 스파크 운전 좀 해줘.
벽돌, 벽돌 박았다. 어?
오!
아.
야, 구상, 구상, 구상 인사나.
근데 그 붕대 빨리 먹, 붕대 빨리 빨라.
내 없다.
붕대 없나?
일단 가라, 일단 가라.
아, 일단 붕대 빨면서 가야 된다, 이건.
일단 가라, 일단 가라.
아, 가, 자, 자, 자.
야, 내려라. 타, 니가 내리고 운전을 제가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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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빨면서 가면 된다. 빨리 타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니, 타라니까? 타, 뭐하노, 운전하게.
갔다.
야, 붕대 빨아. 타, 타, 타도 가자, 뭐한데.
놀러 가지나?
어.
수동이. 오토, 오토가, 수동이가.
<laughs> 아니, 저거, 느려서.
너무한 거 아이가, 진짜, 이거?
타도 이거 그냥 이거 타는 게 있어. 왜 타?
타도 운전하는 거 좋아하네.
아니.
어디로, 어디로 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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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찍은데. 야, 그거.
아, 저기 있다.
오른쪽이죠.
네.
아, 갑시다. 나 타도 좀
야, 여기서 꺾어보자. 꺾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확 꺾어서, 어, 언덕 밑으로 가자.
질러라, 질러라, 질러라.
오케이. 자, 앞에 보이지? 높이 쏘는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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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죽이다, 뒤죽이다, 뒤죽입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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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가, 잠깐만.
혼자고?
아이고.
와, 니 이거 온다. 야, 많다.
어, 오른쪽으로 쳐다. 그냥 가.
아.
오케이. 뒤에 붙여, 뒤에 붙여, 뒤에 붙여, 뒤에 붙여.
야, 이 근데 사람 있을 수도 있...
오케이, 또.
여기 차, 차, 어, 야, 앞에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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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려, 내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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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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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상계라, 상계라, 상계라.
야, 이 층이, 이 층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이 층도 봐라.
가, 각을 벌려라, 각. 오.
야, 야, 니 안에 스파크 앞에 있다, 스파크 앞에.
아, 뭔데? 아, 딴 데, 아, 야, 여, 여기, 여기도 있다.
아씨.
왼쪽, 왼쪽 두 명. 아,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기다려봐.
어, 어, 아닌데, 아, 이 새끼.
아, 씨발. 차를 존나 안 진짜.
예, 그 아예 차를 멀리 대고 들어가면서 봤었다.
나도 죽으러 간다.
가서 다 잡아보라.
아, 좀 빡치네.
왜 관전이 안 되지? 아, 그냥 보기만 더 봐야겠다.
야, 폭탄, 야, 폭탄 하나 던져보지. <laughs> 뭐야,
야, 후라이팬 들지 말고.
아니, 영진 총알 장전해라, 병신아, 영탄이라.
야, 야, 무슨
야, 야, 후라이팬 들지 말고.
총알 장전하라.
뭐
뭐.
나 끊겨서 안 된다. 끊겨가지고.
야, 가자, 가자. 아씨.
Cause when you look like that, I've never ever wanted to be so bad. Oh, yeah, it drives me wild. You're driving me wild, wild, wild. You're driving me wild, wild, wild. You're driving me wild.